저는 짧게가 아니고 정확한 얘기를 한마디 하고 내려가려고 그래요. 여러분, 목회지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아직 부흥에 한 번 인도한 적이 없다. 저는 76년 10월서부터 부흥회를 인도해서 만 이제 50년 가까이 돼가는데 몇 살이냐 그건 물어볼 거 없어요. 소년 시절부터 저는 이렇게 성령이 이끌어서 내일 어디 가서 설교해라, 누가 데리러 온다, 또 어디를 성경은 어디를 펼쳐라. 성경이 저는 신약 구약으로 나눠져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그냥 성령님께서 이끄는 대로. 근데 그건 특별한 경우지. 자꾸 뭐 하나님 나보고 뭐 이렇게 말씀했네. 내가 하나님께 물어봤다니까 그 아줌마한테 얘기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요, 예수 무당 수준 많습니다. 내가 누구라고 말 못해. 어떤 사람은 또 율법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것도 조상죄를 사함 못 받으면 지옥 간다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자, 좋다 이게. 그러나 딱 한 가지. 설교가 뭐냐? 목회 설교, 부흥 설교가 뭐냐? 설교는요, 부흥회만 가서 하는 건 아니에요. 부흥사도 자기의 사역지가 있잖아요. 할렐루야. 또는 여러분들이 현재 목회를 하지 않고 목회지가 없다, 괜찮습니다. 내 심령에 부흥이 없는데, 내 안에 예수가 없는데 무슨 예수를 전합니까? 거짓말만 평생 하고 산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설교가 뭐냐고 그럴 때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교육시키는 거, 뭐 교회 지는. 그럼 설교, 부흥회를 왜 합니까? 헌금 많이 하게 하려고, 교회 지려고, 담임 목사님 잘 섬기게 하려고, 은퇴 목사님 잘 모시라고. 당연히 해야 됩니다. 아니, 예수 있는 사람이 헌금 안 할 리가 있어요? 예수가 있는데 건축 안 할 리가 있습니까? 예수 있는 장로, 집사, 권사가 은퇴 목사님 공경하지 않겠어요? 설교는 그게 아니고 예수 전하는 게 설교입니다. 성경 내용 얘기하는 게 설교가 아니고 그건 교수님들 해도 됩니다. 신앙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윤리나 철학이나 도덕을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는 목사입니다. 내가 목사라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번에 여기 직원들이 다 알아요. 이번에 목사님들이 1000명 왔다. 청소하는 아줌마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벽에다 이 매너 팁은 놓고 나오셨죠?
여기서 뭐 지배인 나와라 뭐 나와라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우리 목사인 줄 다 알고 있어요. 일시에 1000명이 식사하는데 불편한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 옛날에 이렇게 좋은 호텔에 자면서 부흥회하고 우리 이렇게 좋은 음식 먹고 목회했습니까? 우리 금식하면서 했어요. 예수가 있다면요, 여기서 소리 안 지릅니다. 줄도 좀 나 줄 서는 거 못해. 생긴 거보다 줄 서게 생겼나? 난 지금까지 어디가 줄 서면요, 딴 데 가서 돈 내고 밥 먹지 줄 서는 건 못해요. 그러나 좀 해야 될 땐 해야 되지 않냐? 나보다 나는 목사다. 그럼 목사는 뭘 해야 되냐? 예수 전하라고 목사 만드는 거예요. 본문에서 예수를 찾고, 사건에서 예수를 찾고, 간증에서 예수를 찾고, 사물 설교나 인물 설교에도 예수를 얘기해야지. 왜 바울 얘기만 하고 끝나냐? 바울이 구원합니까? 모세가 구원해요? 율법 구원합니까? 예수 전해달라고 예수님이 여러분 여기다 세워놓으셨어요. 그러려면 예수가 내 안에 충만하셔야 돼. 그래서 내 심령에 예수의 부흥이 일어나야 내가 목회하는 목회지에 예수의 부흥이 일어나고, 또 조그만 교회든 큰 교회든 때로는 주님이 서시는 그 자리가 내가 선포할 때마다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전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 설교 한 편 듣고 하늘나라 가야 될 사람도 있거든요. 제가 사형수들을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양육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요 언제 죽을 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나하고 만나지만 지금은 우리가 사형제가 폐지가 안 됐어도 사형을 집행은 안 하고 있거든요. 김영삼 정부 말기 때 한 번 했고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사형 폐지 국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형수가 있어요. 사형수는요 이번 한 주간 나를 만나고 이번 주에 세상을 떠날지 몰라요. 그 사람한테 교회 섬기는 법, 목사님 잘 섬기는 거, 헌금하는 거, 십일조도 물론 가르쳐야 돼. 그러나 예수 가르치면 그건 다 해결될 일이에요. 예수를 집어넣어야 천국도 가지 않냐? 윤리와 도덕으로 천국 가냐? 무당 굿하는 짓 하지 말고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 전하면 예수가 와야 성령 세례도 오고, 예수가 와야 목사다운 목사도 만들고, 어려운 위기 와도 극복해 나가고 참고 견디고 이겨나갈 거 아닙니까? 아, 병 들면 어떻습니까? 이겨나가면 되지. 아, 병 다 나면 의사들은 뭐 먹고 살아요?
병도 좀 있어야죠. 그러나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면 뭘 그렇게 내적인 상처가 많다고 왜 내적 치유만 얘기하냐. 예수가 내적 치유예요. 깔깔 웃는다고 치료가 되는 게 아니고 엉엉 운다고 치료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집단 최면입니다. 예수가 있냐 이거, 예수가. 그래서 설교는 예수 전하는 겁니다. 예수 전하려면 내 안에 예수가 충만해야죠. 그래서 구약의 어떤 본문을 보더라도 예수로 보여야 돼요. 모세를 보든 엘리야를 보든 욥을 보든 예수가 보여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충만하시고 그때 줄 서서 소리 지르면 안 돼요. 특별히 전도는 못해도 전도길 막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 직원들 만나면 수고한다고 격려해 주세요. 저 사람들 목사 온 거에 대해서 별로 안 반가워해요. 근데 아, 목사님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베개에다가 어떤 사람은 5,000원 놓고 가는데 10,000원 놓고 가네. 타월은 땅에 떨어진 거는 갈아주지만 위에 걸린 걸 안 갈아줘요. 그 다음에 첫날 밤은 침대 안 갈아줍니다. 이튿날 밤 갈아줘요. 오줌 싼 것도 안 치워줘. 소리 지르면 안 돼. 그러니까 잘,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의 매너가 있으셔야 돼. 좀 영적으로 깔끔해야 되지 않냐? 그러려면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면요, 할렐루야, 여러분 노후가 아름답게 될 거예요. 여기 보니까 요단강 입학원서 내신 분들 몇 분 오셨던데, 아이 뭐 그대들만 입학원서 냈냐? 나도 입학원서 냈어요. 저 오영성 목사는요, 심정지가 몇 번 왔어요. 저 불러도 안 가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 부른 지가 벌써 한참 됐는데 안 가고 있는 사람 많습니다. 주님이 의학적 치유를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주일 설교에 예수 전하세요. 다른 꼼수 자꾸 부리지 마세요. 자꾸 열등감 드러내지 말고 예수 전하세요. 예수님을 여러분과 저를 부른 목적은 예수 전하라고. 예수 전하십시오. 그러면 다 용서됩니다. 설교자의 가장 큰 죄악은요, 예수 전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거. 봐요. 자기 복음 전했대. 언제 복음 전했냐고. 예수가 복음이에요. 아멘입니까? 자기 설교가 복음이 아니고 예수가 복음입니다. 내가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 생명 진리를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내 안에 예수로 불타셔야 돼.
저는요, 신학교가 뭔지, 신약이 뭔지 구약이 모를 때 신학교가 뭔지, 장로교 신학이 뭐고, 저는 합동측 목사지만 합동측이 뭐고 통합이 뭐고 모를 때예요. 그냥 예수님 나 위해 죽었다는 사실 하나 가르쳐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까지 끌려왔습니다. 우리 두 손 요만큼 드시고 예수여. 복잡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버지 주여 다 예수여. 예수 알아야 겸손해집니다. 두 손 요만큼 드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여, 다른 데 역사하지 말고 내 안에 충만히 역사해 주세요. 나 목사인데 예수 심정 좀 주세요. 예수 심정이 있으면 식당 와서 소리 지르냐? 일어나려고 소리 지르고 밥 빨리 가져오라고 소리 지르냐? 아닙니다. 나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세요. 예수의 심정을 주세요. 예수의 생각을 주세요. 예수님의 방법을 알게 해주세요. 목회 방법 없어요. 예수가 방법이에요. 두 손 번쩍 들고 예수여 세 번 부르고 한 3분간만 기도합니다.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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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이여 감동하여 주소서. 예수 때문에 울게 하여 주시고, 예수 때문에 밤을 새우게 하시고, 예수 때문에 금식하게 하시고, 예수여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여 내 안에 역사하세요. 예수여 내 안에 역사해 주시고, 예수여 나의 설교에 기름을 부어 주셔서 예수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만, 예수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만, 예수만 말하게 하시고, 내 안에서 예수가 나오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향기가 우러나게 하시고, 나는 목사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목사입니다.